촬영에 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별 말씀을. <laughs>
<laughs> 어, 제가 여기 지금 며칠 지냈잖아요.
음, 네.
너무 좋아요.
어, 십사 년째 됐습니다.
여기 몇 년 사셨어요? 아, 십사 년째.
햇수로. 네. 한옥 펜션이고요.
네. 이 집은 지금 얼마나 된 거죠?
네. 이 한옥은 제가 듣기에 칠십 년 정도 됐다고 그래요. 제가 여기서 한 십 년 살았죠. 이 집에서.
음.
그러다가 저 옆에 붉은 벽돌집을 짓고 그쪽으로 옮겼어요.
아. 아.
원래 저기는 창고 자리였었거든요.
네.
무너지는 콘크리트로 지은 창고 자리였었는데 그걸 부셔내고 그 자리에 작게 붉은 벽돌집을 지었죠.
네. 음. 음. 여기서 제가 백무동 갔었거든요.
음. 네네.
백무동 말고 다른 곳을 또 갈 수도 있나요?
아, 많죠. 여기 노고단도 뭐 어쨌든 차로 조금 이동하고 노고단까지는 삼십 분 정도?
네. 삼십 분.
네, 그리고 뱀사골 코스로는 차로 십 분 가면은 뱀사골 코스 있고요.
어.
코스는 뭐 선택할, 음, 그래도 되죠.
그럼 지리산 산행을 하고 그다음에 여기 와서 자고, 아니면은 여기 와서 다음날 가도 되고, 뭐 그래도 되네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 집 뒤쪽이 바래봉이 있거든요.
네.
지리산 바래봉.
음.
거기 철쭉꽃 필 때 그 철쭉꽃을 보러 오신 분들이 여기서 숙식하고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아, 바래봉.
네. 방인데 이게 원래 벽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방이 두 칸짜리 방인데 벽을 터내고 넓게 큰 방으로.
네. 아.
그래서 여기서 사 인까지 제가 봤거든요.
네.
최대 인원이.
네.
그래서 네 분이 지내기에는 그렇게 좁지는 않죠, 이 방이.
네.
그리고 이, 음, 네, 네, 네.
근데 일단 이게 다 나무라서 저는 느낌이 오- 온화해진다고 그래야 되나? 네, 뭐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방이.
음. 옛날에 이거 보고 다락이라고 그랬는데, 네, 다락이라고 하죠.
아, 다락.
침구를 제가 넣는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아, 네.
이건 옛날 옷걸이, 옛날, 예, 옷을 여기다 척척 걸쳐 놓는 거죠.
옷걸이?
그리고 작은 욕실이 있고요.
아, 작은 욕실.
네.
근데 티비가 없네요.
저희 집은 티비 제공 안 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지금은 여름이라 더워서 불을 안 떼는데 온돌방이거든요.
네.
그래서 직접 제가 부엌에서 장작으로 불을 떼드리죠.
오, 네. 오.
그, 그 온돌방 따끈따끈한 데서 잠 자고 나면 너무 좋다고 피로가 싹 풀린다고 다들 좋아하세요.
음. 음.
온돌방을.
여기 책이 한 권 있네요. <laughs> 이거 뭐예요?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제가 쓴 책입니다.
아, 직접이요?
네.
와,
이게 필수 도서인데 이거 안 읽으시면 안 되는데 <laughs> 모든 분들이.
그래요? 어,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책 좀.
제가 아이슬란드를 이렇게 큰 배낭을 앞뒤로 메고 칠십이 일 동안 히치하이킹하고 캠핑하면서 여행을 한 그 여행기예요.
네, 네,
어, 이게 아이슬란드 지도인데 이 노란 선이 제가 이제 다닌 코스들 여기를 이렇게 돌았죠.
네. 아, 아,
동안 이렇게 히치하이킹으로 차를 얻어 타고 다니면서 여행을 했죠.
잘 되던가요? 히치하이킹이?
여기는 히치하이킹의 천국이죠. 범죄가 없는 나라고 그래서 위험하지도 않고, 그리고 빈자리만 있으면 다 태워주세요. 현지인들도 다 태워주시고 또 관광 여행하러 오신 분들이 렌트카로 여행하신 분들이 많아서 그분들도 빈자리 있으면 다 태워주세요. 이 책은 여행기라 아이슬란드 그 여행기만 여행 뭐 이렇게 했다 얘기만 들어간 게 아니고 저의 살아온 인생 내력이나 또는 아이슬란드 사람들의 어떤 가치관, 철학, 그 아이슬란드에 대한 모든 거를 다 알 수 있어요. 이 책만 봐도.
음,
한, 한두 장, 한 페이지씩 읽어보시라고 여기다 둡니다.
아, 여기서 다 읽으면은 살 필요가 없네. 저 뒤에 웬 신문이, 신문을 붙여놓으셨어요, 또?
아, 이건 저희 엄마, 이게 당진인 고향이신데 지금 거기서 사시는데 거기 신문, 지역신문이죠.
네, 네.
실렸던
이거 토방이라고 그러지 않아요?
이, 이, 이게, 이게 토방.
전라도에서는 토방이, 어떤 게 토방이요?
이게 토방.
아, 이게 토방이에요?
이건 툇마루. 어, 이건 마루, 툇마루.
아, 이게 토방이라고 그러고 이걸 툇마루라고 그러고 왜 반대로 알고 있지?
토방이라고 그러지, 이거. 네. 툇마루. 네. 이쪽 남쪽은 대청마루가 없어요. 옛날 지은 집들은.
어,
이렇게 좁은 툇마루들이 있지.
음,
그리고 이거 뭐 굉장히 부잣집, 양반집이 살던 집은 아니고 서민, 서민 집이라.
아, 음. 저 이거 알아요. 이거 전선이잖아요.
뭔데요? 네, 옛날 전선.
전선 있는데 저 하얀 거 무슨 있잖아요.
어, 하얀 거.
그거 뭔 줄 아세요?
네. 그 이름 있는데 저 까먹었어.
네? 까먹었어요?
어.
저희 사촌 누나가 사실 이름이 똑같거든요.
어. 어, 저거랑, 어, 진짜?
그래서 네. 그래가지고 지금 개명했는데 예.
어, 네.
저거 애자라고 해요.
네. 아, 맞다. 애자. 이제 생각났다.
예.
애자.
근데 저게 사기일 거예요.
네, 사기예요, 사기, 사기.
예.
주방도 보실래요?
어? 주방이 있어요?
네.
어.
또 현대식 주방을 갖춰놨죠.
아. 아.
네.
다 있네요.
네, 현대식 주방, 현대식 식탁.
어. 어.
열어보면은 필요한 물건들이 다 찾아서 쓰실 수 있게.
아. 아. 저 이 자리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여기서 딱 앞에 전망 산자락을 탁 바라보고 있으면.
어. 그러니까.
그리고 아침에 여기가 정동향이라 여기서 해가 뜨거든요. 저 앞산에서 해 떠오르는 거를 아침에.
음, 음,
그러면 그 햇살이 이 방 창문, 창호지를 싹 비치면서 해가 딱 떠오르는 거를 느낄 수 있어요.
어, 어. 저긴 뭐예요, 저기? 저 공간 너무 궁금해요.
정자예요. 정자.
정자.
네. 월 <laughs> 정자.
애자, 정자. 아,
여기가 원래 헛간이었어요. 제가 이사 왔을 때.
아,
네, 약간 그 허물어진, 벽이 허물어진 헛간. 그래서 벽만 다 제거하고, 네.
아, 이게요?
벽만 다 제거하고, 그렇죠.
아, 정자를 새로 만든 게 아니라 헛간의 뼈대만 그냥?
있었던. 그렇죠. 뼈대만 남겨놓고, 밑에 마루만 깔고, 위에 지붕만 새로 했죠.
아, 어, 여기서 그냥 차를 마시던 술을 마시던 뭐
네. 분위기 되게.
너무 좋은 공간이네요.
이쪽으로 와보시면, 아까 온돌방이라고 했잖아요.
네.
여기서 불을 떼요.
오, 아궁이가 있구나.
여기가 옛날, 예, 정직간이라고 하던데? 아니야.
오.
그러니까 옛날 부엌인 거죠. 여기서 밥해 먹는.
아, 그래서 이게 뭐 천장이 다들 그름이 와.
네네. 그름, 그름이 칠십 년 된 그름이죠. 신기한 거 한 가지 보여드릴까요?
예.
이게 간장이에요. 간장.
간장이요?
예, 간장.
예.
이게 한 팔십 년 넘은 간장이에요. 이게 동네 할머니 한 분이 시집 올 때 가져오셨던 간장인데 이거를 요만큼 남았다고 <laughs> 그래서 주셨어요. 그 할머니 돌아가셨는데 지금.
이거 이걸 뭐 하나요, 그냥? 그냥 두는 거예요, 그냥?
그냥 저는 이게 지금 장식으로 둔 건데
어, 간장. 그 옆에는 뭡니까?
사가지고. 아, 이건 들기름인데 여기 가마솥에 이게 들기름 칠을 해놓거든요.
네. 아.
그래야 녹, 녹이 슬지 않고.
아. 여기서 그러면 실제로 불을 뗀다는 거죠, 지금?
네네네네. 그렇죠. 여기서 불을 떼서 그 아까 방에 방바닥을 데피는 거죠.
네. 네, 네. 손님이 와서 직접 떼야 돼요?
아니요. 보통은 제가 떼드리고 이제 이 박 삼 박 오래 계신 분들이 지-, 자기가 한번 떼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다음 날은 이제 직접 떼시라고.
네. 어. 네.
그래서 그걸 잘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저한테 좀 불 떼는 방법을 배워서 떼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여기다가 그 닭 뭐죠? 통닭?
백숙
백숙 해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 먹어도 돼요, 그러면?
네, 네.
오.
불 떼고 백숙을 해 드시죠. 미리 이제 예약을 하실 때, 근데 다 이 박 이상 하시는 분들이 가능해요.
네. 아.
일 박은 와서 그걸 하고 준비할 시간적인 여유가 없기 때문에 이 박 이상 하시는 분들은 미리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사용, 서비스로 무료 사용, 네.
어. 아. 가능하다?
<laughs> 네, 다 무료 사용입니다.
진짜요? 오. 겨울에는 저희가 이용을 못 하나요, 그럼 여기는?
겨울에는 이게 한옥이 단열이 전혀 안 돼 있어서 우풍이 굉장히 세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리 불을 많이 떼드려도 어, 추워요. 지내기가.
어. 그러면 언제 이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는?
그래서 라. 저는 보통 삼월 달에 오픈해서 어, 보통 시, 십일월 둘째 주까지 하거든요. 영업을.
음.
가을, 그러니까 단풍 그때까지, 단풍철까지.
네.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조금 일찍 더 닫을 때도 있는데.
어. 사전에 이렇게 아, 알고 와야 되겠네, 그러면.
네, 그렇죠. 네.
어, 예, 알겠습니다. 다 꾸미신 거예요, 이런 거는?
네, 이거 직접 제가 팠어요, 땅을. 제가 수련꽃을 엄청 좋아하는데 이 수련을 키워보고 싶은 거예요. 마땅한 자리가 없는데 여기가 딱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파고 잘, 네, 네, 네,
어. 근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니까 마당도 그렇고, 이 마당 주변도 그렇고, 관리를 엄청 하셨어요.
네, 예쁘게 잘 만들어 놨죠.
어, 음,
여기 있는 나무들은 제가 이사 와서 다 심은 나무인데 지금은 이제 십 년 넘으니까 숲이 됐어요.
음, 음,
완전히 나무가 자라서.
음,
작은 연못이 하나 있는데 이것도 제가 만들었죠.
네.
이런 축대도 엉성해 보이는 게 제 솜씨라 그래요. 이게 제가 다 쌓고 이제 여기도 연못을 하나 파서.
음, 음, 음. 아, 꽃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네, 꽃나무, 식물을 제가 좋아하는 편이라.
네. 어, 채소 같은 것도 좀 심으시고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채소밭 할 데가 없잖아요. 다 꽃을 너무 많이 심어놔서.
네네. 그러니까요. 그 보통 이렇게 손님 오면 채소도 좀 상추도 따먹으라고 막 그러고 이러는데 전혀 없네요.
네, 네, 그렇죠. 네, 시골집은 또 텃밭이 다 있는데 저희 집만 안 보이죠.
네. 아, 예.
숨겨놨어요.
아, 있긴 해요?
네, 있죠.
어디 있죠? 안 보이는데?
<laughs> 이 집의 옥상에 있습니다.
네? 아, 옥상에.
네, 네. 손님들이 오셔서, 오셔서 따드시죠.
아, 아, 네.
여기로 옥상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그러면 손님이 와서 여기서 따먹어도 된다?
그렇죠.
아, 아, 여기 있네.
네, 지금 현재 이게 방울토마토.
네.
어, 하나 열렸다. <laughs> 벌써 두 개 열렸다.
어,
이게 이렇게 이제 자라거든요.
네.
토마토 익었을 때 오시는 손님들이 따드시죠. 네, 지금 오시는 분들은 구경만 하시고.
못 먹는 거고. 아, 상추는 먹어도 되겠는데?
네. 네, 네. 지금 햇살이 오늘 뜨거워서 잎이 좀 시들시들해 보입니다.
아, 아. 이게 있을 때 먹을 수 있는 거지.
그렇죠.
없을 때 오면 사와야지.
지금 오시면, 그렇죠.
그죠?
지금 오- 근데 그걸 모르고 계절 채소를 제공해 드린다고 제가 에어비앤비 그 사이트에 숙소를 올렸는데 계절 채소를 제공합니다라고 올렸는데 그걸 모르시고 오셔서 봄에 일찍 오셔서 상추 주신다고 그래서 그냥 왔는데 왜 상추가 없느냐.
어, 네. 네. 아, 아.
<laughs> 그거는 시- 네, 그 시기가 맞을 때 오셔야만 가능한 거잖아요.
난감하네? 뭐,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전만 끝내주지 않아요?
오, 어디가 지리산입니까?
그러니까 지리산이 저쪽이 노고단이고요.
네.
저쪽이 천왕봉 쪽이거든요.
아,
근데 지리산 자락이죠. 뺑 둘러서 이게 뒤쪽으로 이렇게.
와. 아, 너무 예쁘다, 조망이.
그리고 저 아래 보시면 차 도로 앞쪽에 다리가 하나 있거든요.
아, 저 앞에 다리?
보시, 네, 저 건너편 마을로 건너가는 다리.
예, 예, 보여요. 네.
그 다리 밑에가 계곡이에요.
오, 물놀이 가능해요?
넓고. 네네. 여름에 물놀이가 여기는 여름 손님 한철 장사예요. 사실은. 그때가 손님이 제일 많죠. 다들 전국에서 물놀이 하러 오시는 분들.
아,
거기서부터 쭉 올라가면 계속 물놀이 장소거든요.
그럼 저기 지리산에서 내려오는 물인가요?
네네, 네. 뱀사골 계곡 쪽에서 내려오는 물.
오, 아, 혹시 마을에 구경할 건 없나요?
이거.
마을에서?
아, 마을 한 바퀴만 돌아도 멋 좋죠.
아, 마을이 너무 예쁜 것 같아서.
네, 돌담도 예쁘게 쌓아서 있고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면 <laughs> 네네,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네네네, 네, 길들이.
어, 예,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해. 다 연결돼 있겠죠. 길이라는 거는. 예. 근데 여기 오다 보니까는 무슨 실상사?
네. 실상사 절이 가깝죠, 여기서.
어, 거기도 잠깐 갔다 와도 되겠는데요?
그렇죠. 갔다 오죠. 보통 분들은 다 와서 거기 많이들 가시죠.
어, 음.
그리고 계곡 좋아하시는 분들은 뱀사골 계곡 가서 꼭 산책하고 가시고.
아,
내일 저 엄마가 당진에 사시는 엄마가 저희 집에 놀러 오시거든요.
네. 아, 그러세요?
네, 며칠 있다 가실 것 같은데.
어. 아, 제가 제 유튜브 채널에 그 할머니들이 많이 이렇게 출연하니까 좋더라고요, 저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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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할머니 같고 외할머니 같고 그래서 그러면은 일 박을 더 해야 되겠는데, 제가.
음, 음, 음. 계시면 저희 어머님 찍어드리면 좋아하시겠죠.
아, 그래요?
저희 어머님 카메라 또 시선 받는 거 아주 즐기시는 분이라.
어, 어.
<laughs>
어, 개구리 소리 너무 좋아. 가져오셨어요?
네. 그건 갖고 왔는데 소금은 어디 있는지 못 찾아.
여기도 오세요. 소금이 있어야 될 텐데. 어머니가 아침에 썰어온, 아이고, 작긴 하다 그릇이.
<laughs> 엄청 작은 거지.
몇 번 해야 되겠네.
몇 번 해도 안 될 것 같아요.
어. 두, 한, 두 번, 세 번만 해도 되겠네.
네?
아유, 좋다.
할머니들 만나면 좋, 좋아요?
할머니들 만나면 지혜가 생겨요. 삶의 지혜.
맞아. 그럴 수도 있어.
예.
네.
그거는 지혜는 그, 예, 삶의 지혜.
네. 삶에서 배운 지혜. 응.
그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내가 사람들 보고 그러는 게 지금 오십 대에서 칠십 대 그때까지는 내가 살아온 과정이 있어서 살기가 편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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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배운 게 있어서.
네.
근데 넘어가면은 팔십오 세 넘어가면 그때는 주저앉아서 어렵다.
음.
맞아요. 제일 그때가 한 육십 세 넘어서 한 예순다섯? 거기에서부터가 제일 나을 것 같아.
음.
모든 것을 이제 경험한 사람. 풍파 속에서 사는 사람은 이제 모든 것이 다 갖춰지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삶이 지혜롭기도 하고 그게 괜찮아.
네.
그게 그냥 편안히 산 거나 산 사람은 모르지 그런 거를.
네.
다 경험 안 해서. 근데 이 사람 그때는 고생이지만 후에는 그게 괜찮은 것도 같아.
음.
지혜로운 재산이 있다고.
네.
재산. 그 돈 있는 재산이 아니라 머릿속에 있는 재산.
네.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떻게 살아야 될까?
착하게 살아야 되나?
그렇지. 착하다는 것도 이제 예, 성, 예, 성실하게.
성실하게, 착하게. 네.
누가 보고 안 보는 걸 떠나서 나 자신이 양심 있게 자신이 살고서 살고서 뒤돌아다 볼 때 어, 오늘 살았네, 이렇게 잘 살았네.
네. 양심 있게. 음, 잘 살았네.
예. 그게 뿌듯한 거지.
음, 음, 긍정적으로 살고, 음, 부정적으로 살지 말고.
긍정적이고.
왜 이렇게 일이 안 되지? 이렇게 안 되지? 그러지 말고. 난 잘할 수 있어. 잘해야 돼. 그러고 살아야 되나?
돈이 없어도 안 좋고 많아도 안 좋고.
아.
많으면 잘 활용만 하면 좋지.
음.
근데 활용 잘못하면 또 그것도 싸만 놔도 필요 없는 거. 진짜 한 번 가면은 그거로 끝나는 거고.
널로 갑니다. 여기는 지리산 외갓집 펜션입니다.
어제 한 거는 이렇게 한 대, 한, 한 대 해놨어.
음, 이건 어제, 어제 한 거고요.
한 대 쏟아서.
예, 지금은 이건 막 아침에 따다가 지금 바로 삶아서. 어, 색깔이 이게 더 예뻐, 근데. 그죠?
빨리, 이, 이, 그렇지.
색깔이 초록빛.
이거 까매져, 이제.
어, 검해졌어.
말르면 까매져. 다. 나 마른 거 마냥 <laughs> 고사리 말르면은. <laughs> 그래. 나도 말라서 보잘것없잖아.
죽었는데 뭐.
이제 살긴 틀렸어요.
음, 이게 죽은 거야, 이미.
이제 이 나무, 이 집에 있는 거보다 나와서 이런 거 보면은 예쁘고,
네.
이게, 이게 농사 짓는 사람도 뭐 소득을 바라고 하는 것보다도 소득이 있으니까 하긴 하지.
네. 네.
그런데 이게 하다 보면은 이게 크는 게 이쁘고 아침에 활짝 웃는 것 같고 보고 그런 게 재밌어.
네. 네.
그냥. 그래서 다 돌아다니면 움직이고 하루 가고 나면은 오늘도 잘 지냈구나, 잘 갔구나.
음. 음. <laughs> 하트 만들었어요. 할머니 하트 만들었어요.
알아맞혀봐.
이건 내가 만든 하트고, 이거는 할머니가 만든?
응. 할머니가 만든 건 거고. 그럼 뭐 해갔어?
하트, 하트 이것도 그러면
어?
어?
하, 이것도 같은.
근데 어떤 하트야, 근데?
아, 이거 손가락 하트.
또 있지? 아!
<laughs>
아!
<laughs> 알아맞혀. 손가락 하트, 손가락 하트.